여러분 안녕하셨습니까? 양영태 티비의 양영태입니다. 이성윤, 이성윤 없으면 이 정권 무너집니까? 아니, 서울중앙지검장이 피고인이라니요. 오늘 사설자가 아주 딱 질문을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아니, 서울중앙지검장이라는 분이 피고인이라니. 이성윤 없으면 그럼 이 정권 무너지나? 이런 제하의 사설자가 오늘 다 올랐습니다. 유사한 제하의 사설들이 쫙 올라오기 시작합니다. 글들이 말이죠. 이성윤 중앙서울지검장 아마 사진 이렇게 나오거나 영상이 지나가면 국민들은 뒤돌려버립니다. 그런 사람들이 막 늘고 있습니다. 이성윤이 아주 문재인을 대신하여 카타르시스를 시키는 그러한 사람이 된 모양입니다. 이성윤 서울중앙지검장이 직권남용 혐의로 불구속 기소됐는데 그는 말이죠. 이천십구 년에 김학의 전 차관 불법 출국 금지 사건을 검찰이 수사하려고 달려드니까 수사를 못하게 압력을 넣어가지고 수사를 막은 혐의 받는 그거 아닙니까? 여러분들 그 요점이 그겁니다. 그거. 예? 김학의 사건, 김학의 사건 과거에 끝난 사건인데 그 사건을 다시 수사하라는 특별지시, 대통령의 특별지시인데 그 지시 안 했다는 겁니다. 지시가 아니고 당부였다는 겁니다. 근데 좋습니다. 뭐 당부든 지시든 그것도 그게 그거 아닙니까? 대통령이 당부했다는 건 오히려 지시보다 더 강한 개념 아닙니까? 그 저는 국어를 몰라서 그럴지 모르지만 어, 대통령은 아니다. 그거는 당부다 이런 얘기인데 당부가 지시보다 더, 대통령의 당부가 지시보다 더 강한 거 아닙니까? 당부하고 지시하고 말은 달라도 줄기는 그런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김학의 전 차관 불법 출국 금지 사건을 검찰이 이제 수사하려 딱 달려드니까 수사를 못하게 외압을 꽉 눌렀다는 거. 그때 그 당시 십구 년도에 이 이성윤이가 어느 자리에 있었느냐. 대검의 소위 반부패 강력부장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모든 그런 것을 죄악을, 죄를과 범죄를 컨트롤하는 타워에 있었다 이거죠. 그러니까 이거를 갖다가 지금 수사를 막았다는 혐의를 받고 있는 겁니다. 현직 중앙지검장이 형사사건 피고인이 됐습니다. 드디어 기소가 됐거든요. 이제 재판받는 이제 지검장이 돼야 됩니다. 재판정에 나가야 됩니다.
그런데 원래가 피의 사실만 있어도요, 이 직무에서 배제를 합니다. 근데 이건 피고가 됐는데도 불구하고 직무 배제를 안 합니다. 자기는 명예회복을 하겠다는 겁니다. 무슨 명예를 어떻게 회복하겠다는 겁니까? 그건 재판받으면 자연히 회복되는 거니까 재판받는 동안 국민을 피곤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 자리에서 스스로 물러서 달라는 게 국민들의 마음 아니겠습니까? 근데 그 자리에서 안 물러서고 있습니다. 왜? 그가 대통령 아니면은 안 물러서는 것은 뭐 대통령이 뒤에 있으니까 물러서지 않는다고들 국민들은 생각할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왜? 대통령이 임명권자 아닙니까? 어, 물론 중앙지검장은 어? 법무장관이 임명권자지만 궁극적으로는 대통령이 임명권자입니다. 검찰총장을 임명하고 검사들을 임명하니까 말이죠. 그럼 대통령이 나가주는 게 좋겠네. 이럴 때는 좀 피해 있지라는 암시만 줘도 저 사람 이성윤은 훌떡 나갈 사람입니다. 대통령 대학교 후배, 경희법대 후배고 또 가, 같이 근무하고 또 방탄막이 판, 검사를 했으니까 방탄 검사를 했으니까 이 정권 방탄 검사를 했으니까 이제 좀 생각을 달리 해야죠. 이 권력이란 거는 전세권을 준 것이지, 예, 소유권을 준 게 아닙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이 권력을 갖게 된 것은요, 국민이 전세를 준 겁니다. 월세로 따지면 오 년간의 월세 곱하기 십이 하면 그 월세가 되고, 전세는 한꺼번에 내놓고 그동안에 좀 한번 이 권력을 가지고 한번 나라를 위해서 우리들을 대신해서 좀 열심히 좀 해달라. 이거, 이거 얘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이렇게 권력을 갖고 자기의 소유권이 된 모양 이렇게 마음대로 이성윤처럼 저렇게 행동한다면 그게 누구를 욕먹이는 거겠습니까? 그건 대통령 욕먹이는 거죠. 이럴 땐 알아서 자기가 스스로 에? 피해야죠. 어디로 피합니까? 집에 가서 조용히 명상을 하고, 아니면 어디 산에 가서 명상을 하든지 바다에 가서 명상을 하든지 좀 자연 속에서 자기 스스로, 아니면 절에 가서 뭐 아니면 교회 가서 반성을 하든지 성찰하는 그러한 중앙지검장을 보기를 국민들이 원하는데 이는 그만두지 않겠다는 것입니다. 명예회복을 하겠다 이러는데 무슨 명예를 어떻게 회복하겠다는 것인지 도저히 이해가 안 됩니다. 현직 중앙지검장이 형사사건 피고인으로 재판받는 게 그렇게 자랑스럽습니까? 이거는 국가의 치욕입니다. 형사법 체계를 갖고 있는 나라에서 그 중앙의 중앙지검장이라면은 하나의 중추, 소위 말해서 검찰 수사기관장인데 그분이 직권남용으로 불구속 기소가 돼가지고 그것도 검찰에서 자기의 검찰에서 그것이 기소가 돼가지고 있는데 그 뭘 잘났다고 지금도 무슨 명예를 어떻게 회복했다는 건지 도대체 이해를 어느 국민들이 하겠습니까? 그 저 수사심의위원회도 누가 열자고 했냐면은 이성윤이가 요구했습니다. 그래서 열었습니다. 열렸는데 열렸다 보니까 결과가 자기가 원한 대로 안 나왔죠. 거꾸로 나왔죠. 그것도 말이죠. 압도적인 다수로 팔 대 사가 그게 뭡니까? 창피하게. 반반. 예? 하프게임이라고 그러죠. 영어로 하프게임 됐다면 형편없이 졌다의 대명사입니다. 하프게임으로 졌어! 이런 얘기 아닙니까? 거기에는 친정부 사람들이 많았는데도 하프게임으로 눌렸습니다. 이게 바로 정의입니다. 거기에 그 담당 검사였던 그 이 이정엽 검사, 수원지검 형사부장 했던 분, 그분이 그날 참석을 해가지고 수사검사 책임자로서 얘기를 했지 않습니까? 어. 내가 미쳤다고 내가 저 어, 어, 여기 선배되는 말이야, 이 검사를 죄를 만들어가지고 여기다가 이렇게 세우겠습니까? 하고 그냥 그냥 애소를 했다는 거 아닙니까? 그 개탄을 했다는 게 아닙니까? 그때 다 감동을 하지 않는 그거 거기 법조인들이 대부분이고 언론인들이 대부분인데 그거 감동을 안 하겠습니까? 수사검사 어? 새까만 후배가 나와서 딱 얘기를 하는데 정말 그 정말 멋들어지게 얘기하는. 그리고 또 이정엽 검사는요, 이 불법이라든가 이, 이런 개념에 대해서 명확하게 이거는 안 된다. 그리고 정의의 검사로 이름이 나 있습니다. 그리고 신념, 소신이 강하고 법과 원칙을 좋아하고, 아니 그런 훌륭한 검사, 그 하소연하고 어, 열띤 그의 소감을 얘기하는 그 말에 감동을 했다는 거 아닙니까? 예. 그날 물론 이지검장 측도 나와서 거기 시간하고 똑같이 변명의 시간을 줬습니다. 그 노련한 변호사들이 왜 변명을 더 크게 못했겠습니까? 더 했죠. 그러나 감동은 누가 가졌느냐? 이정섭이가 감동을 줬다는 얘기입니다. 이정섭 검사가, 수사검사가 진실을 얘기한 겁니다. 수사검사는 정의를 얘기한 겁니다.
근데 지금 이성윤 지검장은 아니라는 겁니다. 그럼 누가 맞습니까? 이성윤 지검장은 명예를 회복하겠다. 여기는 아니다. 이렇다 하고 증거를 쫙 제시를 하고, 현직 서울중앙지검장이 형사사건 피고인으로 재판을 받게 된 것. 이 지검장이 아마 역사상 처음이고 아마 세계사적으로도 처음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런데 박범계 법무장관이라는 사람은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이 지검장 기소 하루 전에 기소돼서 재판을 받는 절차하고 직무배제 또는 징계는 별도다 그랬습니다. 세상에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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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법무장관도 없을 겁니다. 추미애가 없었듯이 박범, 박범계도 없습니다. 이런 법무부 장관이 있겠습니까? 예? 추미애도 그런 법무부 장관이 없었듯이 박범계도 그러한 이러한 법무부 장관이 아마 있겠, 있겠습니까? 아니, 기소돼서 재판을 받는 절차하고 어, 직무배제 또는 징계하고는 별도라고, 다시 말하자면 재판을 받고 있어도 지검장 그대로 직무를 계속할 수 있고 징계도 안 한다, 뭐 별도다, 뭐 이런 뜻 아니겠습니까? 이거는 뭡니까? 이거는 이 대한민국이 여태까지 장관이 이러한 장관들 본 적이 있습니까? 배짱 좋은 장관들. 예? 이런 배짱 좋은 장관들 본 적이 있습니까? 국민 여러분. 옛날에는 말이죠. 옛날 같으면 옛날도 아닙니다. 보통 때 장관이 이렇게 민감한 사안이 딱 있으면 탁 사표 집어 던집니다. 나는 이것을 견딜 수 없다. 대한민국은 대한민국 헌법에 의해서 지배되는 나라가 돼야 된다. 탁 이런 말 같은 거 하나 남기고요. 탁 떠납니다. 근데 요즘은요, 질겨요. 이 고기의 질도 말이죠. 육질이라는 것도 보면 질긴 질이 있고 아주 부드러운 질도 있고 또 맛이 있는 그, 그 질도 육질도 있지 않습니까? 아주 딱 이 맛에 딱 들어오는, 국민의 입맛에 딱 들어가는, 아, 국민이 볼 때, 아, 정의롭다. 아, 공정하다. 아, 용기가 있다. 아, 참 됐다. 이런 느낌을 주는 이 장관 없습니까? 이런 느낌 주는 공직자들 없습니까? 왜 세상이 이렇게 됐죠? 저희들이 학교 다녔을 때, 또 인생을 지금까지도 그렇습니다. 나이 들었어도 호연지기, 정말 가슴 부푸는 그런 마음으로 지금 살고 있는데 강인하게 살고 있습니다. 나이가 먹어도 굽히지 않고 죽을 때 죽더라도 바른 소리 하고 죽자. 이렇게 생각들 하는 사람들 많습니다. 그런데 지금 왜 이렇습니까? 왜 이렇게 됐습니까?
결국 이제 이 지검장을 그 자리에다 그냥 계속 두고 또 이 지검장은 또 버텨보겠다 그런 뜻이니까 결국 자 이제 두고 보시죠. 이게 이 결과가 앞으로 어떻게 폭풍처럼 어? 해이를 일으킬지 두고 보시라고요. 기소된 검사를 수사에 관여할 수 없는 자리로 보내거나 직무정지와 함께 징계 절차에 넘긴 원칙은 문재인 정권이 무너뜨린 겁니다. 바로 정권 편든 검사들은 피고인이 돼도 자리를 보존할 수 있고 유지할 수 있고 오히려 영전을 했다는 걸 우리는 알고 있지 않습니까? 채널A 사건, 한동훈 검사 그 사건 말입니다. 멀쩡한 검사장 그 수사 잘하고 똑똑한 잘생긴 사람을 갖다가 어? 자, 그 정말 대한민국의 그 보배 같은 검사 한 사람을 갖다가 그냥 추미애가 그냥 난도질 해버린 거 보셨죠? 채널A 독, 어? 검언 유착이라는 프레임 씌워가지고 검찰하고 언론이 유착했다 해가지고 억지 그걸 만들어가지고 증거도 없는데 만들어가지고 마치, 에? 마치 부패한 상징이고 어? 나쁜 인간의 상징인 양 그냥 완전히 매도를 시켜가지고 매장을 시켜버렸잖아요. 그러나 그는 매장 안 됐습니다. 국민의 마음속에서 어? 아, 한동훈 참 억울하겠다. 아니 그렇게 수사를 잘하고 명석한 머리를 갖고 소년급제까지 한 사람이 이렇게 허망하게 당하다니, 예? 추미애라는 그런 사람에게 당하다니 참 안타깝다. 뭐 이런 정도로 고통을 국민들도 함께 했습니다. 자, 생각해 보십시오. 가정을 가지고 있는 그 사람들에게는 정기 인사, 공무원이라면 정기적으로 인사철에 인사해야 됩니다. 왜냐, 한동훈 검사장은 결혼도 했으니까 부인이 있을 것이요, 자녀들이 있을 것인데 한 가정을 위해서 이 사회의 구성으로서 나라의 봉직을 하고 있는 사람을 그저 그냥 정기 인사가 아닌 바로 그냥 추미애가 오자마자 한 달 만에 그냥 난도질을 해버렸죠. 어디로? 서울에서 바로 그냥 발령. 내일 모레 바로 짤로 가. 끝! 갑작스럽게 그냥 쫙 야밤에 말이죠. 무슨 혁명화도 아니고 추미애가 무슨 혁명화입니까? 아, 촛불혁명화? 아, 그렇다면 어쩔 수 없죠. 아, 촛불혁명화 좋아, 촛불, 촛불 정신 좋아하니까 촛불혁명화라고 해두죠. 네. 아니, 야밤에 그렇게 인사를 확 해버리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그게 사람 제일 불쾌한 겁니다.
인사를 갖다가 야밤에 예고되지 않는 날에 갑자기 어느 날 밤에 그 있을 수 없죠. 이 그래서 이 한동훈 검사장에 대해서요. 아, 참 화가 너무 났습니다. 제가. 왜? 멀쩡한 사람을 병신 만들어 버리려고. 네. 그래가지고 부산으로 날려버리고, 부산에 또 날리다 보니까 좀 안 되니까 저기 경기도 용인에다가 또 날려버리고, 저기 충청도 진천에다가 지금 보내놨습니다. 그건 누가 했느냐? 추미애가 한 짓인데 몇 개월 만에요? 구 개월, 팔 개월 만에 그렇게 인사를 갖다 세 번이나 뒤집어 놨습니다. 이런 자들이 장관을 하면 되겠습니까? 장관은 고사하고 어? 저 밑에 구급도 못할 자격이 없는 사람들이 장관을 한다는 그런 얘기 아닙니까 이게? 상식에 어, 어떤 상식에 준하는 그런 도, 그런 그 지침도 가, 가치도 갖지 못하는 사람들이 장관을 하고 있으면 되겠느냐고요. 저는 죽을 때까지 추미애를 잊을 수 없습니다. 왜? 이 국가의 시민으로서 살아가기 때문에. 그런 장관을 우리는 그 시절에 그렇게 분노했던 지난 일 년 동안 윤석열 쪼아내기 하고, 어? 윤석열이 왜 지금 저 지지율이 일 등입니까? 이유가 뭡니까? 국민과 함께 아픔을 같이 하고 헌법을 지켜내고 원칙과 법과 그걸로서 살아가려고 노력했기 때문입니다. 그는 그만큼 고통스러운 투혼을 가지고 공직자로서 정말 고통을 받으면서 사법부에서 두 번이나 그를 갖다가 정당을 인정해주고, 그래서 그가 국민들이 지금 그를 지지율 일 위로서 함께 고통받았던 그것을 함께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이 정권편 검사들은 말이죠. 피고인이 돼도 이렇게 자리를 유지하거나 오히려 영전할 정도니 이게 되겠습니까? 이게 검사라면은 그래도 법과대학을 나오고 어, 사법시험을 합격해가지고 사법연수원도 나오고 어, 훌륭한 코스를 맞춰서 다 덕성이 있을 텐데 왜 이렇게 권력에 이렇게 예민합니까? 응? 채널A사건 관련 독직폭행 혐의로 기소된 검사는 지금 서울지검 부장에서 광주지검 차장으로 승진했습니다. 오히려 한동훈 검사장이 보기에 그를 어떻게 보이, 그가 어떻게 보이겠습니까? 서울중앙지검장은 이백 명이나 넘는 검사들을 지휘한 정치인, 고위공직자니 뭐 기업인이니 뭐니 하는 그런 소위 거악들 있죠. 대형 범죄들, 이런 곳을 수사하는 막중한 권한과 책임을 갖고 있는 중앙수사기관의 가장 핵심 기관입니다.
중앙수사기관은 검찰입니다. 검찰총장은 중앙수사기관장으로서 헌법적 보호를 받아야 되는 자리입니다. 함에도 불구하고 이 정권은 일 년 반 동안 윤석열을 도끼로 찍고 창으로 찍고 껍데기로 칼로 베끼고 온갖 짓을 다 했습니다. 그러나 그는 아무런 잘못 없이 나왔습니다. 나와서 지금 지지율 일 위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가 대통령이 될지 안 될지는 모르지만 그러나 대통령권에 들어있다는 것은 확실한 거 아니냐 이런 얘기예요. 문재인이 가장 후회하고 가장 두려워해야 될 사람이 누구냐? 윤석열 아닙니까? 이러한 나라가 어디 있습니까? 이렇게 국민들이 똑똑한 나라가요. 딱 윤석열을 딱 지지율 일 위라는 반열에 올리고 있지 않습니까? 그거는 왜 그렇게 했습니까? 바로 이 정권을 바라보면서 내린 결론입니다. 국민들이 그래서 여론이 그렇게 나타나는 거예요. 뭐 심지어는 말이죠. 어? 후배 검사들로부터 당신도 검사야? 이런 말까지 들어가면서 법무부 검찰국장까지 한 사람, 중앙지검장까지 한 사람, 요직, 뭐 온갖 요직은 다 했지 않습니까? 어, 반부패 부장, 네? 핵심 요직들을 다 돌아놓고, 네? 자, 문정권이 들어서자마자 그냥 검사장으로 팍 승진, 그 다음에 팍, 팍, 팍 아주 그냥 좋았습니다. 그거는 자기 운입니다. 관운입니다. 그런데 후배 검사들한테 당신도 검사냐라는 소리까지 들으면서 그래도 지금까지 버텨야 되겠느냐 이런 얘기죠. 중앙지검장이 그대로 버텨야 되겠느냐. 또 이러한 피고인을 중앙지검장에 그대로 두, 두어야 되느냐. 바로 이런 것을 정권이 한번 하기야 뭐 이 정권이 반성하겠습니까만은 왜 이성윤을 거기다 꼭 놔둬야 되겠느냐. 그 이유를 국민 여러분들이 생각해 보면 덮어야 될 게 많아서 그런 거 아닌가라는 생각을 아니할 수 없지 않습니까? 왜? 이성윤이가 이때까지 깔아뭉갠 게 많지 않습니까? 한동훈 죄가 없는데도요, 여덟 번, 아홉 번을 갖다가 담당 부장검사, 응? 그러니까 이게 무혐의입니다. 증거가 없습니다. 지검장님. 이거 빨리 저 수사검사들을 모두가 무혐의로 이렇게 결론을 냈으니까 빨리 푸시죠. 해도 여덟 번이나 노노하고 딱 깔아뭉개고 있습니다. 이 저 엉덩이가 무거운 사람도 있습니다. 가벼운 사람도 있고 엄청 무거운 모양입니다. 꽉 누르고 있습니다.
한동훈 검사장이 이렇게 억울하게 당했는데 제가 그때 방송에 그랬습니다. 바로 즉각 작년에 말이죠. 추미애 있을 때 추미애 비판하면서 딱 이런 얘기를 했죠. 한동훈 검사장 아주 그대로 끝까지 나가지 말고 있으라고. 그래서 검찰총장도 하고 법무장관도 하고 해서 법을 그때 가서 법을 집행을 깨끗이 하라고. 네, 기억하고 있으라고. 저는요, 앞으로 법을 위반한 사람들이 법을 위반하면서 이렇게 윤석열 총장을 죽이고 또 한동훈을 죽이고 좋은 훌륭한 검사들을 다 죽여버린 난도질한, 목숨은 살았지만은 그들의 이름과 직위는 전부 다, 다 날려갔지 않습니까? 이런 분들이 한 십 년 후에는 어떤 모습으로, 한 오 년 뒤에는 어떤 모습으로 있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인생은, 인생은 죽어도 죽은 게 아니고 살아도 사는 게 아니다. 다만 또 확실한 거는 인생은 내일은 운명을 아무도 모른다. 내가 뭐가 될지 아무도 모른다는 겁니다. 네가 아무, 뭐가 될지 나는 모른다는 얘기입니다. 하늘이 그것을 점지해 줄 것이다. 이런 얘기죠. 네. 구독 버튼과 엄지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대한민국 반드시 헌법이 살아있는 자유민주주의와 시장경제가 살아 펄펄 숨쉬고, 그리고 성장 대한민국, 한미동맹이 굳건한 안보의 틀 위에서 강한 대한민국이 되는, 안보적으로 강한 대한민국이 되는 그러한 날이 십 개월이 남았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야권 단일화, 단일화를 해치는 자는 어떤 자라도 역적으로 내몰아야 됩니다. 야권을 단일화시켜서 대선 주자를 많이 내서 많이 경쟁해서 국민들의 환호 속에서 흥행이 잘 돼서 국민들이 전부 다 표를 갖다 완, 완전하게 구십구 점 구 퍼센트를 국민들에게 표를 받을 수 있도록 해야 됩니다. 네. 내일 태양은 다시 떠오릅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